자, 지금 수급, 수급이 매수죠. 어, 수급 매수의 매수존을 보고 지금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선물 매수, 풋 매도. 자, 이렇게 많이 올라왔는데도 매수를 할 수가 있느냐? 예, 뭐 매수존을 갖다 우리가 기다려왔기 때문에 매수를 했고요. 자, 이렇게 많이 올라올 동안에, 아, 우리는 매도를 안 했습니다. 예, 미-, 매도를 안 한 거는 참 잘한 거죠. 예, 양수급이 매수기 때문에 매도를 안 보고 우리는 지금 눌림 매수, 눌림 매수를 기다렸습니다. 어, 뭐 더 빠지면은 요거 추가를 하겠습니다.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니까요. 자, 빠지면은 요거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자, 오늘 참 진폭 어마어마하네요. 네, 자, 추가가 되었습니다. 어, 추가한 것을 원래는, 어, 익청을 해야 되죠. 자, 하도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요. 자, 요거는 추가한 것을 갖다 본, 본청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본청을 엄청나게 올라왔는데요. 예, 자, 본청을 했고요. 본청한 것 같고 또 요 저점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본청한 것 가지고 다시 저점을 기다리고요. 자, 다시 저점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자, 아직 추가는, 어, 추가됐죠. 예. 예, 요번 자 추가한 거는 이제 한번, 어, 익청을, 자, 익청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직편 차트는 이제 그 옵션, 어, 교차 차트죠. 어, 오늘 삼백사십에서, 어, 콜의 저가, 즉 기준가 육 점 오공을 풋이 붕괴하면서 상승장으로 변했죠. 예, 그걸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 어, 상대 저가를 붕괴하면은, 어, 윗 행사가가 교차 간다. 그래서 오늘도 교차를 갔고요. 어, 어, 두 행사가를 교차를 갔네요. 자, 여기서 자, 익청을, 자, 이번에는 추가한 것을 익청을 합니다. 예, 익청이 되었습니다. 어, 저는 일단 요 직전 고점에서 일단, 어, 익청을 하고, 어, 다시 한번 상황을 보겠습니다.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다시 고점을 간다라고 또 보기도 어렵죠. 어, 조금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죠? 어, 예. 조금 뺀다는 것이 그냥 익청이 됐습니다.
자, 아침에 우리가 첫 타를 육십만 원, 자, 이렇게 익청을 합니다. 그거는, 어, 지금 여기를 매수존으로 봤어요. 이렇게 기준으로, 어, 여기를 기준을 세워 가지고, 어, 여기를 매수존으로 봤습니다. 매수존. 어, 그럴 때 이제 요 수급이 매수죠. 어, 수급 매수의 매수존. 어, 조금 한 고점을 한번 넘겨볼 만도 한데요. 지금 옵션 가격으로 보면은 이미, 이미 목표가에 상대 기준가 목표가를 도달을 했습니다. 목표가를 왔기 때문에 잘못하면 여기가 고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일단은 짧게 끊었고요. 그, 뭐 올라갈 가능성은 없, 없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잘하면 다시 한번 고점을 갈 수도 있겠다. 아, 이렇게 생각이, 생각이 들기는 드려요. 아침에 우리가, 우리가 여기서 요 매수를, 아, 못 잡았고, 어, 여기는 한 틱 차이로 체결을 못 시켰어요. 여기는 한 틱 차이로 체결을 못 시켰고, 이거는 잡으면 잡을 수 있었는데, 아, 조금, 어, 못 잡았고, 그 대신에 우리가 이렇게 튀어 오를 때 매도는 안 했습니다. 이거 뭐, 이것도 매도했으면은 뭐 죽음이죠. 그거는, 그거는 이제 양수급이 매수니까 매도는 안 받고 우리가 이렇게 눌림 매수를 기다렸습니다.